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더라. 기도 후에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서 슬픔으로 인하여 잠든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박춘성 협동 목사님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기도드리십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얼마나 우리를 많이 사랑하시는지 이 시간이 놀라운 시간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도록 놀라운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자리가 온전히 주만 바라볼 수 있게 하시고 주님으로 가득히 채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종의 입술에 말씀을 주셨사오니 하나님 대언의 영을 허락하여 주셔서 주께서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듣겠나이다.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수께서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셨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낮에는 성전에 계시고 밤에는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나아가서 그 겟세마네 동산에 나아가 우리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를 드리는 그러한 분이셨어요. 습관이 모든 것 습관적으로 가는 것도 형식적으로 나아가는 것도 외식적으로 하는 것도 하나님 우리에게 야단치시고 책망해 주셨지만, 우리가 나쁜 습관으로 몸에 배어있지 아니하고 우리가 주일이면 예배하는 습관 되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습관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러한 습관이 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우리가 어디를 눌러도 주여 하는 이름이 튀어나올 때 얼마나 감사합니까? 세상에 모든 것들이 있는데 습관적으로 아름다운 것을 바라보고 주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주님의 마음속으로 주님을 그리워하면서, 특별히 이런 사순절 기간 같은 때에 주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우리 마음속에 항상 주님을 홀로그램을 띄워놓은 것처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주님, 왜? 누구 때문에 거기 너 있었는가 우리가 찬송하였지만, 찬송을 들었지만 그 말씀이 거기에 누가 있었는가? 나도 그 자리에 있었던 사람들이고 여러분도 그 자리에 있었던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왜? 우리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살아계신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지만 하나님 본래 죽었다가 사는 자가 아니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의 모습으로 오셔서 그 모습으로 산 삶이 이 땅의 육신의 죽음을 맞이한 것이고, 본래 하나님은 우리와 언제든지 실존해 계신 하나님, 언제든지 태초로부터 지금까지 우리 곁에 계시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때 하나님이 항상 함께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우리 주님의 습관을 따라서 나아가 기도하셨다는 거예요. 제자들을 대동했을 때 우리도 그 자리에 끼어서 그 뒤를 따라갔는데 주님이 너희가 여기서 시험에 들지 않고 기도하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주님이 나아가서 조금 떨어져서 나아가서 간절히 기도할 때 그 땀이 빗방울같이 보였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성경에 말씀하시기를. 성경을 의심하는 자들은 그게 무슨 과장된 표현이냐 이런 말씀을 하실 수 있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혈안증이라는 의학적인 용어가 있다고 그래요. 극심한 고통과 극심한 고민 가운데 간절하게 바라고 원하고 고민이 되었을 때 모세의 관이 터져서 그 작은 소량의 피가 우리 땀과 같이 흘러나올 수 있다는 것은 의학적으로 표명된 얘기라고 합니다.
저도 간절하게 기도하고 이렇게 기도하다가 집에 돌아가면은 주님처럼 십자가에 주님의 십분의 일, 만분의 일도 안 되겠지요. 간절하게 기도하고 돌아가면은 화장실 가서 볼일을 볼 때 색깔이 다릅니다. 평상시와 다르게. 그만 어느 정도 애쓰고 힘썼다는 그것을 볼 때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래도 오늘 하나님께 더 많이 매달렸나 보다 하면서 그런 뿌듯한 마음을 갖게 돼요. 만분의 일, 천분의 일보다 못하지만 우리 하나님, 우리 예수님은 얼마나 많이 간절히 기도하셨기에 누구를 위해서 기도했죠? 주님의 육신적인 고통과 아픔과 죽음의 십자가의 그 고통스러운 것들을 생각하고 그것만을 위해서 기도하신 분이 아니시라는 것을 여러분이 알아야 돼요. 우리 모두를 위해서 나를 기억하고 내가 걸어온 길, 내가 왔던 길, 주님의 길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하는 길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대화인데 바로 영적인 투쟁이죠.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 되지 않아요. 하지만 우리가 먼저 믿은 사람들이 믿음이 연약한 자들에게 말할 때에는 쉽게 어린아이에게 부모에게 칭얼거리며 사탕을 달라고 하는 것처럼 그렇게 우유를 먹는 자들은 그렇게 쉽게 그렇게 하나님께 나아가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아무리 경건한 모습을 가진 자라도 왕이라는 위대한 왕이라는 다윗 왕이 하나님의 꾀가 들려 올려지는 모습을 보고 하나님 그 자기에게 허락한 허락하였다는 데 감사해서 추는 춤이었어요. 그것이 내가 무엇을 이루었다 이것이 아니고 나같이 욕심이 많은 사람, 나같이 잘못이 많은 사람, 나같이 보잘것이 없는 사람, 나같이 당장 나쁜 일을 당하여도 어려운 것이 없는 그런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내가 성전 하나님의 성궤를 하나님 들어 올릴 수 있도록 하나님 허락해 주셨구나. 나에게 허락해 주셨다는 놀라운 감사함으로 말미암아서 뛰고 어른임에도 불구하고 왕임에도 불구하고 뛰고 달리면 속의 몸이 보일 정도로 즐겁게 뛰었다 그랬어요. 우리가 기도할 때 그런 어린아이의 모습으로 우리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해야 되지만 우리가 오래 믿어서 하나님께 책임을 주시는 그런 우리가 있어요. 왜 처음 믿었을 때는 기도할 때마다 뭔가 이적이 일어난 것 같고 기도할 때마다 응답이 일어나는 것 같고 기도할 때마다 무언가 나에게 깨닫게 해주시는 것 같은데 예배당에 갔을 때에도 목사님 말씀을 들으니 저 말씀이 다 나에게 해주시는 말씀 같고 너무너무 은혜스러웠는데 왜 예수를 믿으면 믿을수록 내가 삶이 더 많은 세월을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왜 나의 마음속에 뜨거움이 사라질까? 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내가 두근거림이 없고 생각하는 마음이 없고 왜 내가 왜 여기에 앉아서 말씀을 들으면서도 다른 생각에 사로잡힐 수 있을까? 왜 나는 이런 뜨거움이 사라지고 왜 이리 감사함이 사라지고 이적과 기적이 나의 기도를 통해서 응답되어지는 역사가 없을까? 이런 생각을 할 때가 많이 있어요. 하지만 그쯤에 이르렀을 때는 좋은 메시지라고 생각해 주셔야 돼요. 좋은 메시지. 그런 응답이 없다 할 때는 하나님께서 나를, 나에게 손을 내밀고 계시는구나 하는 걸 여러분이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나에게 손을 내밀고 계시는 거예요. 나와 함께 내 짐을 같이 지자고. 내가 하고 싶었던 일을 네가 나의 손과 발이 되고 나의 눈이 되고 입이 되고 귀가 되고 나의 심장이 되어 내가 해야 될 일을 너를 통해서 내가 이루기를 원한다. 너를 통해서 내가 이루기를 원한다. 내 손을 너에게 뻗치고 있다는 것이에요. 주님은 항상 우리를 존중해 주시는 분이세요. 문 밖에서 문을 두드리는 분처럼, 열어주어야 들어가는 사람처럼 주님은 항상 우리를 존중해 주세요. 천하보다 귀하다 여겨주세요. 처음 믿은 사람들도 귀엽고 사랑스럽고 참으로 좋지만 오래 나와 함께 동행하고 오래 나의 이름을 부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인장치면서 예수님의 결제 도장을 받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서 살았던 너희들은 얼마나 더 사랑스러우실까. 동료의식, 동지의식을 가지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역사를 이루시길 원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 기도의 내용이 달라져야 돼요. 오래 믿은 분들은 기도의 내용이 달라져야 된다는 것이에요. 기도의 내용이. 목사인 저도 지금도 은혜만을 구하는, 손을 내밀고 하는 그런 기도만 많이 드리고 있지만 내가 무엇을 해야 됩니까? 주님 이 일을 당했을 때 하나님의 뜻은 어디에 있습니까? 내가 어떻게 행동을 해야, 어떤 말을 드려야, 어떤 마음으로 나아가야 우리 하나님 기뻐하실까? 하나님 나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이미 임하였다고 말씀해 주신 주님의 말씀, 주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이미 천국에 임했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는 천국에서 살아가고 있으면서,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고 있으면서 아직도 세상 군왕인 사단 마귀에 붙들려 살아가는 것처럼 우리의 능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지 못하고 내가 하나님과 동역자라는 것을 세상에 나아가 우리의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겨야 되며 썩어져가고 부패해가는 세상을 바라보면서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되고 어둠을 밝히는 빛의 존재가 되어야 될 터인데 우리는 그렇게 살지 못하고 있어요. 우리가 잊어버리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어요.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희가 내 이름으로 기도하면 내가 꼭 이루어 주겠다고. 나를 내가 이 땅에 와서 내가 그냥 떠나가지 아니하고 보혜사 성령님 우리에게 보내주시겠다고 하셔서 오셨잖아요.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을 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쳐주시고 우리와 함께 해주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기를 원하셔요. 아직 형편상, 사정상 여러 가지 모습으로 세례받지 못하였다 할지라도 주님을 구주로 고백하면 우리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이시다. 우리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나 때문에 이 땅에 오셨고, 나 때문에 나의 죄를 지고 십자가에 못 박히셨고, 나 때문에 다시 낭망하고 절망할까봐 부활의 소망을 안겨주시기 위해서 부활하셨다. 그분이 다시 하나님의 보좌 옆으로 돌아가셔서 지금도 말씀하시죠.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누가 정죄하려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지금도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도는 바로 하나님의 뜻이에요. 예수님의 상해, 생애 자체가 기도였다는 거예요. 예수님 발걸음 발걸음을 되돌아볼 때, 복음서를 바라볼 때 예수님이 그냥 걸어가신 곳이 없어요. 예수님이 가신 길은 바로 하나님께 대화하는 창구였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었고, 예수님이 하신 행동은 바로 하나님 우리, 우리에게 하시고자 한 행동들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하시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계획하에, 하나님의 구속의 기회, 은혜의 기회, 우리가 구원의 계획을 따라서 우리를 행해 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 볼 때, 지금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은 얼마나 복이 많은지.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이 나와 나타나셔서 복음을 새롭게 제시해 주시고 해석해 주시고 바르게 고쳐 주시고 책망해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이적과 기적을 베풀어 주셔서 병든 자를 낫게 해 주시고 소외된 자들을 사랑해 주시는 그 모습들을 바라볼 때, 내가 하고 있는 이 모습들을 세상에 오고 온 많은 하나님의 종들이 그것을 보기를 원하였다는 것이에요. 그 곁에 그곳에 있기를 원하였다는 것이에요. 그 모든 것을 했음에도 지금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들은 완벽하게 세워진 육십육 권의 성경을, 하나님 성령 하나님의 놀라운 가장 큰 역사, 성, 완벽한 성경이 우리 앞에 놓여 있다는 것은 그 성경을 바라보면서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보여지고 있다는 거예요.
나사로를 함께 부자 나사로 있지 않습니까? 부자가 죽어서 가서 불못에 빠졌어요. 그래서 자기에게 형제가 많이 있다는 거예요. 제가 이 땅에 살면서 잘못을 저질러서 내가 이곳에 왔으니 우리 하나님 내 형제들에게 저 나사로를 보내시던 보내셔서 깨닫게 해주시길 원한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하지만 하나님께 말씀해 주셨죠. 죽은 자에게 살아나서 돌아간다 할지라도 믿지 않을 자들은 믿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이적과 기적을 보여준다고 해서 믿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 말씀 속에 우리 현실의 말씀에 다 나타나고 있어요. 예수님의 역사, 하나님의 역사, 육십육 권의 성경에 이거 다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고 언제든지 볼 수 있고 눈이 어둡다면 말로도 들을 수 있는 그 현실 속에서 살아가고 있으면서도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얼마나 신뢰하고 있는가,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얼마나 믿고 있는가, 하나님께서 어떻게 세상에 살으셨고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는가를 다 말씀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의심덩어리로, 우리의 욕망을 채우는 도구 중에 하나로, 우리가 편안함을 구하는 편안한 침대 정도로 생각하는 것처럼 우리가 항상 하나님에 대해서 그 하나님의 자리를 온전히 우리의 마음 중심 곳에서 가장 중요한 곳에 가득한 곳에 우리 하나님의 자리를 내어드리지 못하고 항상 넘어지고 쓰러진다는 것이에요. 왜? 세상의 눈치 때문에, 세상의 권력과 부 때문에, 세상의 모든 더럽고 추악한 것 때문에. 요즘의 뉴스를 보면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미투 운동 때문에 얼마나 넘어지고 쓰러집니까? 수컷이라는 동물들은 다 너무너무 망신과 이런 망신이 어디 있습니까? 그 가족들의 아픔들은 어떻게 합니까? 성인이 된 딸들이 있는 그 사람들은 다 어떻게 합니까? 그 가정의 아픔들을 생각해 볼 때, 그들이 아버지였을 때는 이리 생각하지 않았을 텐데, 이들이 진정으로 그 삶을 살아오면서 성공을 위해서 달려오면서 어떻게 살았을까? 힘겹고 어려운 일도 많았을 터이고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자들도 있었을 터인데 어찌 저러한 일을 겪어서 이제 그들의 삶의 정점에 올라갈 때 저들이 저런 모습으로 세상에 드러나는 것이 될까? 이 모든 것들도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을, 이 땅을, 이 세계 민족을, 인류를 정화시키기 위한 너희의 한 가지 죄목, 눈으로 바라보고 이미 그를 탐하였다면 죄를, 음란한 죄를 지었다고 주님 말씀해 주신 율법을 더 깊이 해석해 주신 그 말씀을 생각해 볼 때 우리 하나님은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셨는지 이미 말씀해 주고 계셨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셨어요. 예수님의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의 모습으로 오셔서 우리에게 지금 이 감람산에 올라가 습관적으로 나아가 항상 성전에서 강해하시고 말씀하시고 밤이면 감람산에 올라가서 그 척박한 곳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 때가 이미 이르렀다는 걸 알고, 그 길이 어떠한 때입니까? 바로 고통받고 모멸받고 질책받고 채찍질을 당하고 바로 십자가의 길로 나아가는 그 길이 바로 내 앞에 있음을 깨닫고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어요. 공관복음서 마태, 마가, 누가에는 이 겟세마네 동산을 기억하고 있고, 요한복음에는 주님의 사랑하시는 제자 요한이 기록한 요한복음에는 요한복음 십칠 장에 우리를 위한 중보적 기도를 드리고 있어요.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지만 그 모든 것들보다 성경 말씀을 볼 때 하나에서 열까지 그 구석구석 모두가 하나님은 우리의 사랑하시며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셨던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된다는 것이에요. 나를 정해서 딱 엎드려서 어떤부터 어때부터 기도해야 되겠다는 기도를 이루어지는 것보다도 더 항상 우리의 마음에 품고 있는 것들이 더 빨리 이루어지는 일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누구에게 말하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도 토하여내지 못하고 내 마음속에 그냥 가지고 있던 그런 마음의 소원들이 먼저 이루어질 때가 많이 있어요. 하나님 우리 마음 중심을 아시는 분이라는 것을 여기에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찌해야 될까요? 주님이 예수님의 기도라는 본문 말씀을 보고 함께 은혜를 나누기 위해서 함께하고 있으면서 예수님이 땀이 핏방울이 되도록 간절하게 기도하고 있는 이 모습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예수의 제자라면, 예수의 형제라면, 예수의 친구라면, 예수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우리는 어찌해야 될까? 여기에 예를 들어서 기도를 간절하게 많이 드렸던 분을 한 사람 소개하고자 합니다. 조지 뮬러 목사님이라는 분을 여러분이 많이 기도하시, 기대하실 거예요. 그분이 다섯 친구를 위해서 기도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분은 확실하신 것이 기도 노트에다 기도를 언제 모년 모일날 누구를 위해서 어떠한 목적으로 기도를 시작합니다. 기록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 년 동안 열심히 기도했는데 한 명이 돌아왔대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오 년 만에 한 명이 돌아왔다는 거예요. 십 년 동안 열심히 기도했더니 또 두 명이 돌아왔다는 거예요. 세 명이 돌아왔지요. 이십오 년 동안 기도했더니 한 명이 또 돌아왔대요. 네 명 돌아왔잖아요.
죽을 때까지, 죽을 때까지 간절하게 그 형제를 위해서 기도했더니 마지막 남은 한 사람이 목사님이 세상을 떠나신 지 몇 달 후에 하나님 백성이 되었다고 그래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영혼을 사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교회를 성장시키기 위해서, 교회를 자리를 채우기 위해서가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라면 처음 예수님께 와서 우유를 먹는 것처럼 어린아이와 같이 우리가 칭얼거리는 기도를 드리만 그런 사람이 아니라 어느 순간부터 응답이 없고 어느 순간부터 냉랭하고 어느 순간부터 은혜가 좀 덜 된다면은 아, 하나님 나에게 손을 내미는 순간이라고 말씀해 주셨, 드렸잖아요. 그때부터는 내가 중보적 기도를 드리는 사람이 돼야 된다는 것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중보적 기도를 드리는 사람. 어떤 아이가 세상에 태어났어요. 세상에 태어났는데 태어나자마자 신생아 중환자실에 갔어요. 중환자실에 사랑하였기 때문에, 그 아이를 기다렸기 때문에 이름도 지었죠. 중환자실에 가서 있다가 살런지 죽는, 죽을런지 해서 기도 부탁을 받고 열심히 기도했어요. 기도했더니 퇴원했죠. 그래서 자, 좋아졌나 보다 하고 감사했어요. 그래서 또 한동안 지났더니 수술을 했다고 또 그래요. 심장 수술을. 또 했더니 또 열심히 회복되기를 위해서 기도했대요. 얼마 전에 하나님이 데려가셨다고 그렇게 연락이 왔어요. 거기서 끝나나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조지 뮬러 목사님보다 더 끈질기게 기도해야 됩니다. 은근과 끈기의 민족이 우리 한국 사람이에요. 거기에 더하여 기도합니다. 이렇게 기도했어요. 한나에게 사무엘 대신 자식들을 주셨던 것처럼 그에게도 그 데려간 혜인이보다도 그 외에 더 많은 아이들을, 건강한 아이들을 그에게 허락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그런 것처럼 그렇게 우리는 끈질기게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 내 영혼에 믿지 않은 영혼들을 바라볼 때 간절하게 마음을 기도하고 예배 시간에 은혜 받지 못하는 것 같은 마음이 있을 때 우리 마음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원하고 계시는구나. 근데 하나님 나에게 무엇을 원하고 계시는구나. 나에게 무엇을 같이 해주시기를 원하고 계시는구나. 내가 더 힘써 기도해 주시기를, 기도하기를 우리 하나님 바라고 원하고 계시는구나. 이렇게 생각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예수님의 기도가 본인의 고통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에요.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모든 것이 하나님을 위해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고 있고 이끄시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생각할 때, 우리가 예수님의 기도만 생각하지 아니하고 예수님의 기도를 따라서 예수님 왜 우리 모습으로 오셨게요? 내가 너와 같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와 같다. 하나님이 영이셔요. 요한계시록에 하나님이 나타나신 모습은 얼마나 무섭습니까? 입에서 뭐가 나오고 뭐 놀랍잖아요. 그런 무서운 모습이 아니고 우리와 똑같은 모습으로 동네 형처럼, 동네 아저씨처럼, 동네 오빠처럼 그러한 모습으로 오셔서 우리와 함께 왕으로 오시지 아니하시고 부귀영화를 누리는 사람으로 오시지 아니하시고 너무너무 잘생겨가지고 말도 못 붙이고 생긴 그런 빛나는 존재로 오시지 아니하시고 풍채도 별로 낫지는 않으셨던가 봐요. 저보다는 좀 나으셨겠지만 그런 것처럼 그런 분으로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해주셨어요. 그런 분이 이렇게 기도했잖아요. 그 기도를 모본을 따라서 우리도 기도해야 되는데 제자들을 보세요. 예수님과 함께 마지막에 힘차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기도할 수 있는 놀라운 기회를 잠을 자는 걸로 대신해 버렸어요. 잠을 자는 걸로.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우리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고 계시고 우리에게 뭔가 응답이 없고 냉랭한 것 같고 뭔가 처음에 예수 믿을 때하고는 좀 다른 것 같을 때 하나님이 나에게 나를 부르고 계시다는 메시지라고 생각하지 못하고 거기서 멈춰버린다면, 더 냉랭한 자가 된다면, 더 외면하는 자가 되고 더 외식하는 자가 된다면 여기 같이 잠들어버린 예수님과 함께 힘껏 기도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체험할 수 있는 그러한 자리에 빠지지 못하고 여기에 그냥 잠들어버린 제자들과 같이 우리 그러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영적 잠에 빠지지 아니하고 오늘도 힘차게 일어나서 예수님 닮아, 꼭 닮아 예수 향기 풍기는 사람으로 기도하는 자들이 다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께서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놀랍게 우리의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의 마음의 소원들이 있는 곳에 우리 하나님 붙잡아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셔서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도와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